전부 delete 하겠습니다. 그리고 Add에서 Mesh, 큐브 하나 가지고 올게요. S 눌러서 크기 키웁니다. 오늘 할 것은 엑스레이 모드로 가야 해요. 투시도입니다. Add에서 plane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 plane을 가지고 자를 거예요. 세우겠습니다. 90도로 세울 때는 R90 누르면 됩니다. 90도로 세워졌습니다. 이 녀석을 가지고 옆에 있는 것들을 다 잘라버릴 겁니다. 잘릴 대상을 클릭하세요. 지금은 Object 모드입니다. Edit 모드로 바꾼 다음에 저 plane을 outline에서 클릭하면 빨갛게 바뀌어요. 여기서 Knife project 잘립니다. 잘려나갔죠? 화면에 보이는 대로 잘려나가요. 화면에 보이는 대로 잘려나갑니다. 자, 보세요. 잘려나갔죠? 어디가 나갔나 보세요. 이렇게요. 저 테두리 빨간 저 outliner 있잖아요. 저 모습이 어디에 보이는 걸 보세요. 보이는 대로 잘려나갑니다. 이게 중요해요. 정확한 위치에 내가 하나 자르고 싶다 그러면 gizmo를 이용하세요. Knife project. 잘려나갔죠? 커서를 조금 치워보겠습니다. 약간 성가시네요. 한 번 더 Mesh에서 Knife project, 나이프 던지기. 잘려나갔죠? 화면에 보이는 대로 잘려나가요. 아직은 잘려나간 부분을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확인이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제거할게요. Edit 모드로 돌아와서 잘린 부분을 Face로 선택, Delete 누르면 Faces 선택하면 됩니다. Delete 누르고 Faces, Delete 누르고 Faces, Delete 누르고 Faces. 자, Solid 모드에서도 지금 확인이 되죠? 잘려나갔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자른 모양, plane을 없애버리겠습니다. Outliner에서 제거. Delete 누르면 돼요.